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선명하게 행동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대변인 강미정입니다. 대한민국 영업사원 일 호의 한일 정상회담, 불안하다. 윤석열 대통령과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가 내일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한일 정상회담을 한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영업사원 일 호가 이번엔 일본에 무엇을 더 퍼줄지 걱정부터 앞섭니다. 북한 도발을 이유로 덜컥 한미일 동맹에 합의하고 오지는 않겠죠. 국민의힘이 계속되는 북한의 저열한 도발 행위는 한미일 동맹을 더욱 굳건하게 할 뿐이라는 제목으로 논평을 냈다가 사과를 하고 수정했으니까요. 이번 한일 정상회담에서는 일본이 지난해부터 추진 중인 사도광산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문제가 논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국혁신당이 정답을 미리 알려드릴게요. 윤 대통령은 한국인 강제 노역 사실이 반영되지 않으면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반대하겠다. 이렇게 딱 잘라 말하면 됩니다. 과거 일본 제국주의 역사는 교묘하게 가리고 세계유산 등재라는 단물만 빼먹으려는 일본의 얄팍한 술수에 부화뇌동해서는 안 됩니다. 일본 정부는 이미 전과, 전과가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메이지 산업혁명 유산에 군함도가 등재되던 당시 조선인 강제동원을 포함한 전체 역사를 알리겠다고 약속해놓고 그 약속을 이행하지 않아 세계유산위원회로부터 경고를 받은 바 있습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은 이미 내어줄 결심을 했을 것 같아 불안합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나 일제 강제동원 피해 제삼자 변제 방안 등 일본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다 내어주고 심지어 라인 야후 지분을 내놓으라고 나가는데 한마디 항의도 못하는 영업사원이니까요. 아직도 우리가 절반을 채웠으니 일본이 나머지 절반을 채워줄 것이라고 기다리고 있지만 뭘 기대하겠습니까? 게다가 윤덕민 주일 대사는 지난 오월 사도광산 등재 관련 절대 반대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일본 대사로 내정된 박철희 국립외교원장은 일본 극우를 상징하는 나카소네 전 수상 이름을 딴 제일 회 나카소네상 우수상 수상자입니다. 뭘 기대하겠습니까? 윤 대통령이 이번 한일 정상회담에서 아무 조건도 말하지 못하고 사도광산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에 반대하지 않겠다라고 공언한다면 독재자였을지언정 최소한 친일에는 엄격했던 이승만 전 대통령도 윤 대통령을 한심하게 여길 겁니다. 이어서 조국혁신당 이규원 대변인 논평 이어하겠습니다. 공수처는 이종호 등 해병 단톡방 참여자들 압수수색하라. 임성근 전 사단장 구명 로비 의혹이 점입 가경입니다. 아니, 설상가상입니다. 녹취 파일 보도로 왜 윤석열 대통령은 일개 사단장을 구하기 위해 격노하고 동분서주했는가 하는 국민적 의혹은 의심 단계를 넘어 서서히 그 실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무자격자에 의한 국정농단 조짐도 다분하여 국민들은 탄식하며 나라를 걱정하고 있는데 국민의힘은 상황의 엄중함은 안중에도 없는지 채해병 특검법안에 대한 거부권 행사를 건의한 뒤 김건희 여사가 한동훈 후보에게 보냈다는 이른바 익심 문자를 가지고 장마철 이전 투구에 날 새는 줄 모르고 있습니다. 어제 한겨레 등 언론 보도에 따르면 구명 로비 의혹의 핵심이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공범인 이종호가 수사검사 로비에도 나섰던 정황이 나왔습니다. 이종호가 작년 팔월 구일 해병대 후배인 변호사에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수사했던 검사를 언급하며 자리 한번 해라, 하라는 대로 해라, 너한테 다 득돼 라고 말하는 대화 내용이 확인됩니다. 이종호가 주가 조작 사건 수사 검사와의 친분을 과장했을 수도 있지만 이종호는 김건희 여사와의 각별한 인연이 확인된 사람입니다. 공교롭게도 도이치모터스 사건은 항소심이 끝나감에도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반듯한 결론은커녕 아직 소환 한 번 없었습니다. 녹취 파일에서 이종호는 해병대 별 네 개 만들 거거든. 모 서울 치안감 별 두 개 달아줄 것 같아. 우리가 그 정도는 주변에 데리고 있어야 되지 않냐? 같은 군과 경찰 인사에도 관여한 것으로 의심되는 발언을 합니다.
주가 조작 사기꾼의 허언증일 수도 있지만 내용이 구체적입니다. 있는 그대로 편하게 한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도사인지 무당인지 헷갈리는 천공의 국정 언급이 실제가 되는 엽기적인 현실도 경험했습니다. 공수처의 숙제가 또 늘었네요. 이 모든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 조국혁신당은 채해병 특검법 재의결을 반드시 관철하겠습니다. 하지만 공수처는 공수처대로, 특검은 특검대로 각자의 역할이 있습니다. 특검이 실제 가동될 때까지 공수처는 본연의 역할을 다해야 합니다. 증거가 더 사라지고 오염되기 전에 구명로비 의혹 구명의 열쇠인 해병 단톡방 관계자 등에 대한 압수수색과 신병 확보를 서둘러야 합니다. 나라에서 가장 강력한 권한인 수사권을 가지고 언론 보도에 뒤처져서야 되겠습니까? 어디 가서 수사기관이라고 자임할 수 있겠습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